김지훈 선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오늘 처음으로 지알씨에서 처음으로 열리는 일 대 십이 퓨어레이싱 폴투 윈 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근데 너무 인터뷰에 자주 등장하시잖아요.
그쵸.
인터뷰, 인터뷰에만 자주 등장하시는 게 아니더라고. 제가 인터뷰를 해보니까 김지훈 선수 고맙습니다. 일단 이제 인, 예, 레이스 인터뷰 전에 좀 궁금한 게 인터뷰만 하면 아, 김지훈 선수에게 고마, 감사드립니다.
네.
이 내용이 너무 많아요.
아, 그거는
뭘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? 뭐 하고 계신 거예요 피트에서?
그냥 어, 약 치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니, 그 내용이 너무 많은데 오늘도 지금 두 번이나 나왔어요. 세 번 인터뷰했는데.
어, 약간 독약 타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예. 아니, 어쨌든 저희로서는 되게, 어, 고마운 이 부분이잖아요.
네네.
예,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그런 부분들도 더 힘내서 해야 되는 것들 임에도 이제 김지훈 선수께서 이제 경기장에 계신 분들 많이 도와주시는 것 같아서 인터뷰를 통해서나마 아, 너무 감사드린다는 마음을 진심으로 아, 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네, 그거 말고도 감사해야 될 일은 많지만 일단 그 부분 정말 감사드리고요.
감사합니다. 네.
오늘 폴투윈 첫 번째 대회 폴투윈 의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소감을 좀 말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어, 네. 일단 퓨어라는 종목 자체를 처음 접했고, 음, 연습을 통해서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첫 대회인데 은근히 떨린 게 아니고 많이 떨었어요.
네. 네.
첫 예선전에는, 네, 첫 예선전에는 어, 대회를 처음 나온 사람처럼 어, 스티어링이나 스로틀 조작하는 데 있어서 좀 떨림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당황을 좀 했었는데 결승 때는 결승 때는 좀 편하게 어, 주행을 하게 차를 세팅을 조금 바꿔서 어, 편하게 음, 결승에서 일 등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아, 오늘요? 네. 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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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선 때는 좀 떨었지만 결승은 편하셨다.
네네.
아, 어, 그거 말고 또 다른 어떤 레이스를 운영해 보시니까 레이스에 좀 이런 이런 점들이 좀 있더라, 뭐 이런 내용도 얘기해 주고 싶으신 내용이 있으시면 같이 담아볼까요?
네. 어, 퓨어 종목이 일단은 이 서킷, 지알씨 서킷에서 가장 빠른 초를 내는 종목이다 보니 어, 주행하는 사람이나 이제 어, 그리고 진행하시는 분 모두 이제 호흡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아직 첫 대회라 이제 많은 분들과 같이 주행을 해본 적은 없어서 어, 호흡 맞추는 것도 한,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 지나가면은 좀 원활하게 대회 진행이 재미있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은 어, 들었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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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네.
음, 퓨어 종목에 대해서 너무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진짜 어렵습니다.
네.
어, 약,
어, 장진원 선수 아까 쉽다고 그러는데.
어, 조종 뭐 일정 기간으로 가면은 쉬울 수도 있는데 어려운 게 약간 쫌생이가 되는 기분이 들 때가 있어서 그런 마인드를 좀 가, 갖추셔야, 네, 그런 거를 갖추셔야 조금 빠른 주행이 가능해지는 종목 같습니다.
네. 네. 아, 네네. 아, 좀 약간은, 아, 이제 쫌생이라고 표현하셨지만 굉장히 이제 세밀하고 정밀하고 보다 정밀하고 이래야 된다는 이야기를 아주 직설적으로 해주신 것 같아요.
네. 네네.
원래 김지훈 선수 스타일이 좀 그런 면이 좀 있기 때문에 그, 그렇게 표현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그런 그 세밀 정밀한 레이스였음에도 첫 번째 대회 때 뭐 파격적인 아주 빠른 모습, 베스트 랩까지도 갱신을 하시는 모습에 아, 좀 감탄이 나오더라고요.
네. 아, 감사합니다.
그래서 네, 일단은 뭐 감, 어떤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너무 축하드리고 다음 레이스 때도 멋진 모습을 볼 수 있기를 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
네, 조금 더 연습해서 더 깨끗한 주행을 할 수 있도록 어, 다음 대회까지 준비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 오늘 깨끗했습니다. <laughs> 오늘 깨끗했어요.
더 깨끗하게, 완전 깨끗하게.
<laughs> 아, 알겠습니다. 아, 저는 좀 눈이 안 따라가더라고요.
근데 조정할 때도 눈이 안 따라오는 경우가 있어서,
그래서 예, 그러니까 이건 눈이 안 따라오는 레이스인 것 같아요.
네, 그거는 그래서 이제 드라이버 간의 호흡도 꽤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.
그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저도 동감합니다.
네.
어쨌든 오늘 인터뷰를 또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십일월 레이스 때도 아, 멋진 또 레이스의 대열에 합류하셔서 멋진 기록이 나올 수 있을 수 있길 기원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김병헌 씨 보고 있나?
네?
김병헌 씨 보고 있나?
아, 목표 설, 목표 설정. 김병환 씨 보고 있나? 저는 이런 거 좋아해요.
음. 병헌 씨 맞네.
근데 안 볼 것 같아. 이거 우리 인터뷰 우리밖에 안 봐.
음. 끝에, 끝에 더 안 봐.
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네.